네, 우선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 미사 시간이 되어서 이제 미사를 드리러 들어오는데 그 고해성사 보시려고 기다리던 분들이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 기다리던 분들의 숫자가 조금 많아서 그 시간 부족으로 다 보지 못하셨을 줄로 압니다. 혹시 고해성사 보지 못하셨더라도 상등통회를 하시고 영성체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미사 후에 고해성사 드릴 테니까 그분들 고해성사 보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또 따로 고해성사 보실 분들도 계시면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주님 만찬 성목요일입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저녁 식사를 하시면서 성체 성사를 세우신 것과 성품 성사를 제정하신 사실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파스카 축제가 시작되기 전 이 세상에서 아버지께로 건너가실 때가 온 것을 아시고 이 세상에서 사랑하신 사람들을 끝까지 사랑하시어 성체 성사와 성품 성사를 세우셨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교회의 오랜 전승을 전해주면서 이렇게 성체 성사를 세우셨다고 또 성품 성사를 세우셨다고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곧 주 예수님께서는 잡히시던 날 밤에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그것을 떼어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또 만찬을 드신 뒤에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이 잔은 내 피로 맺는 새 계약이다. 너희는 이 잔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죽음을 전하도록 해 주셨습니다. 사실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여러분은 이 빵을 먹고 이 잔을 마실 적마다 주님의 죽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사가는 다른 복음 사가와는 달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사실을 전해주면서 주님께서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베드로 사도가 당신께 주님, 제 발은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하고 말씀드렸을 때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함께 아무런 몫도 나누어 받지 못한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심으로써 예수님께서 받으실 것을 나누어 받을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발을 씻어주시는 것의 의미를 이렇게 제자들에게 설명하시면서 서로 그렇게 하도록 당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깨닫겠느냐? 너희가 나를 스승님 또 주님 하고 부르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나는 사실 그러하다. 주님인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하고 주신 새 계명을 이렇게 실천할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한편 주님께서는 발을 씻어주심으로써 온갖 죄와 허물로 더럽혀진 우리의 몸과 마음까지 깨끗이 씻어 주시겠다는 것을 함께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 하느님께서는 이미 구약의 파스카 사건의 의미를 이렇게 알려주셨습니다. 일 년 된 어린 수컷 양이나 염소를 잡아서 그 고기를 먹고 그 피는 문설주와 상인방에 발라 놓게 하셨는데 그것을 먹을 때에는 서둘러 먹어야 한다 하셨으며 너희가 있는 집에 발린 피는 너희를 위한 표지가 될 것이다. 내가 에집트를 칠 때 그 피를 보고 너희만은 거르고 지나가겠다. 그러면 어떤 재앙도 너희를 멸망시키지 않겠다.
예수님의 피로 씻겨진 사람들은 어떠한 재앙도 그 사람을 멸망시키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날이야말로 너희의 기념일이니 이날 주님을 위하여 축제를 지내라. 이를 영원한 규칙으로 삼아 대대로 축제일로 지내야 한다고 규정하셨습니다. 주님의 몸과 피는 온 인류를 위한 어린 양의 살과 피가 되어 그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사람들에게 죄와 죽음의 재앙을 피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매일 그 예식을 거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식은 대대로 지켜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주님께서는 인류를 지극히 사랑하시어 당신의 몸을 내놓으셨고 그 효과를 길이 누리게 하기 위하여 성체 성사와 성품 성사를 제정하셨습니다. 성체 성사를 통하여 죄와 죽음으로부터 보호를 받고 성사 안에 들어있는 사랑의 계명을 성실하게 지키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이 됨으로써 그리스도께서 받으실 몫을 함께 나누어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